아빠의 선물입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결혼 이십육 주년, 삼십육 주년 축하하고 우리 오래오래 함께 행복하게 삽시다.
아니, 삼십육 주년. 네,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예뻐요.
네. 보세요.
너무 예뻐요. 근데 이거 어디서 났어요?
그, 그 안에 선물도 있어요.
선물도 있어요?
선물 꺼내보세요.
진짜요?
네.
나는 아무것도 준비 안 했는데.
괜찮아요.
우와. 아, 우와.
그리고 아빠의 편지 이제 읽어드릴게요.
아, 우와. 이건 뭐예요? 음. 우와, 뭐 이렇게 많아요? 다,
묵지 팔찌, 묵지 목걸이, 또 그거 하나 더 있는데요. 묵지 반지입니다.
우와.
네, 아빠 편지
와, 너무 많아요.
읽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는 당신에게. 막상 펜을 들고 나니 무엇부터 써야 할지 잘 모르겠군요. 간호사와 철부지 일 등병으로 만나 함께 살아온 세월이 벌써 삼십육 년이 흘렀군요. 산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계곡물처럼 무은정 고운정 굽이굽이 돌고 돌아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당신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한심한 놈인 것 같군요. 유방암, 폐암으로 십삼 년 동안 병마와 싸우고 있는 당신, 당신 대신 아빠 해줄 수 없는 것이 너무 안타깝소. 지금도 아픈 몸으로 부족한 남편 보탬이 되고자 애쓰는 당신이 안쓰럽고 미안하고 고맙소. 막내딸로 태어나 맏며느리로 시집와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지금까지 묵묵히 잘 해주고 있어 너무 고맙소. 아들 둘 낳아 착하고 늠름하게 잘 키워주어 고맙고, 대장암으로 삼 년 동안 누워만 계시는 시어머니를 직장 다니면서 정성을 다해 보살폈던 당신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하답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 우리 손을 잡고 웃는 모습이 당신 덕분인 것 같아 너무나 고맙소. 너무나 많은 것이 당신에게 미안한 것뿐, 이제 우리의 남은 인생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당신과 함께 눈 감는 그날까지 나의 모든 것을 다할 것입니다. 가끔 당신을 서운하게 하는 행동이나 말은 나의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당신도 잘 알겠지만 조심조심 또 조심하리이다. 우리 함께 두 손 꼭 잡고.